가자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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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산소 다 집어넣고 됐고, 사보타지 터졌고, 83452 고 인식 완료. 전기실 쪽으로 가자. 전기실 시체. 전기실 시체. 확실히 꺼놨네. 완전 추리해야 되네. 킵해야지. 킵해야지 뭐. 얘 처음 많은 건 어쩔 수 없어. 진짜 못하지 않으면 처음에 걸리지 않거나 막 그런 경크 안 터지면 뭐. 그리고 의무실? 의무실 한 명? 두 명. 헉! 원자로 하부 엔진? 검정. 너 버그 터져서 밑에 시체 보였어. 아니 잠깐만. 내가 착각했나? 이거 킵하고 킵해 하고, 그니까 색깔이 어두워서 검정이라고 했는데 킵하면 알 수 있어. 갈색이다. 봐봐. 시체 있었어.
좋았어. 노랑이. 노랑이 검정. 04113. 아, 이게 이렇게 되네. 딸깍. 관리실. 일과 거의 끝났고. 노란색. 아! 역시 노란색이었어. 끝났네. <laughs> 끝났네. 아이고. 야, 이걸 이렇게 풀어버리네, 난 또. <laughs>